2025년 6월 중순 백두산 일대에서 만났던 희귀난초 몇 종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애기 무엽란입니다. 남한에는 자생하지 않고 우리나라 북부지방에만 자라고 만주, 러시아 동부, 일본 등지에 분포하는 부생난초입니다. 녹색인 부분이 없어서 광합성을 하지 않는 난초 종류지요. 다음은 풍선난초입니다. 백두산 일대에서도 여간 귀해서 보기가 어려운 난초입니다. 우리나라 북부지방에만 자라고 북반구 고위도 지방에는 비교적 널리 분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장이 잎에서 꽃줄기가 나오고 그 끝에 하나의 비교적 큰 꽃을 피우는 난초지요. 해발 2000m 정도 되는 고도에서 활엽수림 밑에서 자생합니다. 백두산 북파의 운동원촌 부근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른 난초들 중에서 세 장의 꽃잎 중에서 아래쪽에 있는 순판이라고 하는 입술꽃잎이 크게 부풀어 있는 모양이죠. 홍산무엽란입니다. 무엽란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잎이 없고 전체에 녹색 부분이 없는 부생난초입니다. 6월 중순에 백두산 아래 첫마을이라고 하는 내두산촌 일대의 활엽수림 밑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평안북도에만 나고 일본, 만주, 러시아 동부에 분포하는 난초입니다. 개제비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일부 볼 수 있는 그런 난초죠. 하지만 개체수가 워낙 적고요. 백두산에서는 수목 한계선 아래쪽에 숲속에도 자라지만 수목 한계선 위쪽에 고산 초원지대에서도 만날 수 있는 난초입니다. 북파에서 만났습니다. 꽃은 그리 화려하지 않은 편이어서 눈여겨 찾아야 찾을 수 있는 난초지요. 입술꽃잎이 길게 발달하고 가장자리가 끝부분이 세 갈래로 갈라집니다. 나도제비난입니다. 이 난초는 한라산을 비롯해서 지리산, 강원도의 높은 산 등지에도 자라는 난초지요.